여호수아 이 장은 여리고성을 정탐하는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여리고에 보냈습니다. 그 두 사람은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유숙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이스라엘 자손 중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다고 신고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 왕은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라합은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겼습니다. 그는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한다고 보고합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나갔으니 급히 따라가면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라합의 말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지붕에 벌려놓은 삼대에 이미 숨겼기 때문입니다. 팔 절을 보면 라합은 지붕에 올라가서 이스라엘 정탐꾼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일 먼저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 절에서 라합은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십사 절에서 이스라엘 정탐꾼의 입에서도 반복됩니다. 두 번째로 라합이 하는 말을 잘 보면 라합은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이 홍해를 마르게 하시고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하신 일, 즉 전멸시킨 일까지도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십일 절 뒷부분에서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을 하게 하신 여호와만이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라합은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자신이 선대하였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스라엘 역시 자신의 아버지의 집을 선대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십삼 절에서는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요구를 확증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믿던 이스라엘 정탐꾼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증표를 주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정탐꾼들은 라합이 이 모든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할 것이라고 맹세했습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돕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이 믿고 있는 바 바라는 것을 이방 여인 여리고성에서 생활하고 있던 라합이라는 기생이 먼저 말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이런 일을 하셨구나로 끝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그 정보를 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어야 하고 그 믿음으로 실행해야 합니다. 우리도 라합처럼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을 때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라합은 이러한 신앙 고백을 입으로만 하고 인정하는 것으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신앙 고백을 자신의 삶과 자신의 가족과 친족의 생존으로 연결하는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에게 자신이 정탐꾼들을 선대하고 목숨을 살려주었으니 나중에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실 때 라합 자신과 자신의 집안 사람들을 살려달라고 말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협상입니다. 이스라엘 정탐꾼을 대하고 말하는 라합을 보면 철저하게 주고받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가 여리고 성에서 기생의 집을 운영하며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의 신앙 원칙을 알려주는데 하나님의 사람에게 신실하게 대하며 사람의 목숨을 살리고 은혜를 베푸는 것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대로 갚아주신다는 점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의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무너져 내릴 여리고성 안에 있던 라합이 이스라엘 정탐꾼에게 신앙을 고백하며 그들을 선대하여 이스라엘로부터 선대받았던 사실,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도우셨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접하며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을 고백하고 실천하여 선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